처음 이 채널을 만들자고 다짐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건 어머니의 얼굴이었습니다. 2018년 가을, 하늘이 파랗던 아름다운 날, 이 땅에서의 희노애락을 후를 털고 하늘나라로 먼저 떠난 엄마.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마음 한켠에는 늘 해소되지 않는 그리움의 갈증이 남아 있었어요. 보고 싶고 만지고 싶고 대화하고 싶고, 그러다 어느 순간엔 어머니가 남겨준 이 생을 어떻게 하면 의미 있게 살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됐습니다. 다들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엄마는 아침 드라마를 참 좋아하셨습니다. 요즘처럼 OTT나 재방송 채널이 다양할 때가 아니어서 아침 드라마는 꼭 출근 시간대를 활용해서 챙겨 보셨었어요. 시간이 애매하면 일찍 출근하셔서 차 안에 있는 DMB로 한 회도 빼지 않고 보실 정도였죠. 저도 어머니 덕분에 소위 막장으로 분류되는 드라마에 대해 자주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반짝이는 눈빛으로 저에게 내용과 캐릭터 이야기를 해주시던 어머니의 얼굴이 눈에 선해요. 갑작스레 몸이 안 좋아져서 병원에 계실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당시 푹 빠진 아침 드라마 이야기를 해주시며 결말이 너무 궁금하다고 설레어 하셨죠. 그리고 어머니는 결국 그 드라마의 결말을 보지 못한 채 하늘나라로 떠나가셨습니다. 장례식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텅 빈 집이 싫어서 TV를 틀었거든요. 그런데 마침 그 드라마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우습게도 마지막 회였어요. 엄마가 그렇게도 궁금해하셨던 결말, 훈훈한 해피엔딩이었는데 어찌 그렇게도 눈물이 나던지요. 그 기억이 아직도 저한테는 가슴에 맺혀 있나 봅니다. 언젠가는 엄마를 위해, 이 세상의 또 다른 어머니들을 위해 세상에 재미있는 이야기와 사연을 모아놓는 채널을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야 자그마케나마 시작해 봅니다. 대부분 실제 사연에 기반해 세상의 이야기들을 들려드릴 예정이지만 좀 더 재밌게, 좀 더 이해가 쉽게 조금씩 내용을 각색할 수는 있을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의 양해를 미리 구해볼게요. 본격적으로 채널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마음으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됐는지 세상의 수많은 엄마 그리고 아빠들께 미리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 이름 사계는 사계절처럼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엄마 아빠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재밌는 이야기들을 가까이서 들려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사랑하는 엄마를 위해, 세상의 수많은 엄마 아빠들을 위해 만든 우리들만의 이야기 채널 엄마에게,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